이번 시간은 저희가 교재로 보시면 293페이지가 됩니다. 6번에 용도의 사용 등 행위 허가 등의 기준 등에 관한 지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교재는 293부터 쭉 지문들의 별표 규정까지 쭉 정리가 됩니다. 이 행위 허가 등의 기준 등을 일단 제가 살펴보기 전에 이것 좀 조금 저희가 이해하면서 잠깐 볼까요? 물론 이 표도 저희가 매우 중요합니다. 이제 중요한데 이거는 무작정 외우기보단 기본적인 취지나 개념은 이렇다는 걸 제가 조금은 이해하고 들어가시는 게 문제를 풀거나 이해하는 제가 조금 수월하게 가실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. 제가 첫 시간에 뭘 했었냐면 하나의 단지를 꾸린다고 그랬어요. 그럼 하나의 저희가 단지를, 이 하나의 단지를 저희가 꾸리게 됩니다. 자, 하나의 단지를 꾸린다고 그랬어요. 자, 그러면 이 하나의 특정 주택단지를 꾸리려면 이 안에 크게 몇 가지는 저희가 집어넣어야 하나의 단지가 저희가 꾸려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첫 번째 이 하나의 단지를 꾸리는 것 중에 보시면 저희가 주택이 들어간다고 그랬어요. 주택. 자, 주택하게 되면 여러 개 동이 이렇게 쭉 있겠죠. 여러 개 동이 있겠죠. 여러 개 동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그 중에 이제 일동이 하나 있어요. 일동인데 세대수가 몇 세대? 저희가 세대수는 이제 보면 100세대인 하나의 동부터 쭉 해서 동이, 예를 들어서 1동부터 쭉 해서 동이 5동까지 있습니다. 그러면 각 동의 세대수가 몇 세대? 100세다 보니까 이 하나의 단지는 몇 세대가 됩니까? 네, 500세대가 되죠. 500세대인 A라는 아파트를 제가 하나 지어보자는 겁니다. 그래서 동은 1동부터 몇 동까지? 동자가 조금 안 이쁘네요. 다시 적어볼까요? 1동부터 해서 저희가 5동까지 해서 이렇게 5개 동인데 각 동별로 몇 세대수가 100세대가 되면 이게 이제 전체 세대수는 몇 세대가 돼요? 500세대인 하나의 단지를 구성합니다. 되어 있죠. 자, 하나의 단지를 구성합니다. 그러면 이 거주 공간이 주택만 있어서는 안 되죠. 또 뭐가 있어야 돼요? 이 주택에 딸린 시설이나 설비다. 그래서 요거 안에 뭘 집어넣습니까? 저희가 부대시설을 집어넣죠. 자, 부대시설을 이 안에다가 저희가 집어넣어줘야 됩니다. 부대시설. 자, 부대시설 하면 이제 가장 여러 가지가 있긴 합니다. 먼저 보면 제가 뭐가 있었어요? 주차장도 있죠. 뭐 주차장도 있고 가장 대표 여러분들이 가서 근무하실 뭐 관리사무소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부대시설도 있죠. 자, 그 다음에 이 공동체 100세대는 보면 전유 부분, 그래서 이 하나의 단지인데 크게 보면 제가 전유 부분과 공용 부분으로 나누죠. 그래서 그 공용 부분에 거주하는 자들의 편리를 위한 제가 무슨 시설을 설치한다고 그랬어요? 요 복리시설을 설치합니다. 자, 그런데 복리시설은 제가 크게 두 가지로 나눠 보셔야 돼요.
두 가지라면 복리시설은 꼭 여러분들이 입주자 공유인, 입주자 공유인, 공유인이란 건 무슨 말? 입주자의 공동소유 관계에 있는 복리시설도 있더라. 그 다음 두 번째, 입주자 공유가 아닌입니다. 입주자 공유가 아닌 복리시설도 있네요. 그래서 복리시설은 여러분들이 크게 몇 가지로 나눕니까? 두 가지로 나눕니다. 그래서 나눈 것은 입주자 공유인, 공동소유 관계에 있는 복리시설이다. 그러면 공유인 복리시설이라면 여기는 뭘 생각할까요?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게 뭐예요? 저희가 경로당이 있죠. 노인분들이 거주하는 경로당, 그 다음에 어린이 놀이터, 뭐 주민운동시설, 공동시설, 입주자 여러 가지가 있죠. 그래서 쭉 공유인 복리시설도 있고, 이 두 번째는 뭐 입주자 공유가 아닌이라고 그랬어요. 그럼 입주자 공유가 아닌 복리시설은 뭐가 있습니까? 저희가 근린생활시설에 대해서 주택단지 내에 뭐가 들어있어요? 제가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게 주택단지 내에 뭐가 들어있어요? 상가도 있죠. 부분들이. 자, 그러면 이제 이 하나의 단지를 꾸리려면 요 하나의 주택단지 내에 거주 공간도 집어넣고 부대시설, 복리시설로 나누는데, 자, 이 하나의 동인데 보시면 세대수가 100세대, 5동을 잠깐 볼까요? 5동. 5동을 보면 여러 가지 좀 이게 몇 개로 나누어서 이게 구획된 세대별로 나눠지는데, 구획 세대 전부 사는 게 아니라 그 구획된 세대 중에서 어디만 거주한다는 거예요. 이게 단독으로 구획된 이 부분을 무슨 부분, 여기